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3월 2일 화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방문 감사, 구독, thank you입니다. 3월 2일 화요일 쥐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문서로 인한 마음고생이 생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오늘은 약속은 이지러지고 계약은 지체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로 인한 마음고생이 생길 수 있는 시기, 마음 잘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성과 기대 이상이고요. 경쟁은 불리합니다. 소식 기대하기 어렵고요. 금전, 애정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3월 2일 화요일 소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좋은 인연이 찾아드는 그런 일진입니다. 둘러보면 가까운데 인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애정 개청하고요. 경쟁도 우위에 있습니다. 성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금전 소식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흰색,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3월 2일 화요일 호랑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제자리를 지킬 때입니다. 남의 자리나 남의 것 넘보지 않는 게 좋은 그런 일진입니다. 금전 유리하고요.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소식도 기대하기 어렵고요. 애정 경쟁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흰색이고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3월 2일 화요일 토끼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규정은 지키고 잘못이 있으면 인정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맞서지 말고 순응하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금전 유리합니다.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고요. 소식도 불리하고요. 애정 경쟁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3월 2일 화요일 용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인연의 날입니다. 합의 기운이 강하고요. 만남이나 친교에 유리한 그런 일진입니다. 애정 개청하고요. 경쟁도 우위에 있습니다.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고 금전 소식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3월 2일 화요일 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쁨과 수확의 계절입니다. 오늘은 수확은 늘어나고 또 인기도 고공행진을 하는 그런 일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금전 유리합니다. 애정도 쾌청하고요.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성과 경쟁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흰색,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3월 2일 화요일 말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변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힘이 딸리면 주변 사람들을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혼자서 끙끙거리면 힘만 빠질 뿐입니다. 주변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금전 유리하고 애정도 쾌청합니다. 경쟁은 피하시는 게 좋고 성과 소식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3월 2일 화요일 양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후부터 결실이 맺어지는 그런 날입니다. 오전에 분주하게 움직이면 오후부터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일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애정 쾌청합니다. 경쟁도 위에 있고요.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금전 성과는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흰색, 행운의 수는 4와 9입니다. 3월 2일 화요일 원숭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힘 조절이 필요한 때입니다. 오버하지 않으면 또는 무리하지 않으면 무난한 그런 날입니다. 경쟁 우위에 있습니다. 소식 유리하고요. 금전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성과와 애정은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파란색, 행운의 수는 3과 8입니다. 3월 2일 화요일 닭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시비 말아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은 모든 일의 원인은 본인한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 일만 충실하셔야 되는 그런 날입니다. 타인의 일은 타인이 알아서 하게, 나는 내 일에만 충실하면 큰 문제 없이 넘어갈 수 있는 하루입니다. 소식 기대해 볼 만합니다. 애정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고요. 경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금전 성과는 보통이고 행운의 색은 검은색, 행운의 수는 1과 6입니다. 3월 2일 화요일 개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간질하는 무리가 주변에 도사리고 있는 그런 일진입니다. 못 본 척 하십시오.
경쟁 우위에 있고요. 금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애정도 먹구름이 드리워져 있고 성과 소식은 보통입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3월 2일 화요일 돼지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명성과 명예가 상승하는 그런 날입니다. 구직이나 구인 하는데도 좋은 날이고요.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성과 기대 이상입니다. 경쟁도 위에 있고요. 소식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금전 애정은 보통의 기운이고 행운의 색은 붉은색, 행운의 수는 2와 7입니다.
조연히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진역에 비바람 긴 세월과 이름 모를, 이름 모를 비목이여. 먼 고향 초동 친구 두고
<laughs>
북노루산 울림 달빛하고 달빛하고 흐르는 밤 홀로선 적막간에 울어지친 비목이여. 그 옛날 천진스런 추억을 서름 말아리 돌이 되어 쌓였네.